삶이 무너지는 것만 같을 때가 있죠. 관계가 어긋나거나 조직에서 잘리거나 진실이 왜곡되거나 명예가 훼손되거나 폭력을 당하거나 사업이 망하거나 돈이 바닥나거나 삶의 시련을 직면하다 보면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왜 나에게 일어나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되는데요. 다양한 인연, 사건들 속에서도 가고자 하는 바를 가슴에 간직하면서 눈앞의 역경을 뚫고 나아가 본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내 인생을 펼치려면 계속해서 부딪혀야 함을. 그래야 이 세상에 펼쳐진 신비의 수수께끼를 직접 풀 힘을 얻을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주어지는 과제를 피하지 않고 풀어나가다 보면 결국 조망하게 됩니다. 삶의 어떤 조각도 버릴 것이 없었으며 큰 행복은 언제나 불행의 탈을 쓰고 왔다는 걸. 불행이라 여겨지는 일은 내가 진실로 원했던 변화가 드디어 현실에 드러나려 할 때 어김없이 일어나는 과정이었어요. 자기 세계를 건설해 나가려는 예술가, 창조자들은 더 센 걸 경험하기도 하죠. 그런 세계는 아무나 세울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삶이 무너져 내리는 것은 내 것이 아닌 삶을 다 놓아버리고 가장 원했던 삶을 처음부터 다시 세팅하라는 중대한 신호입니다. 인생 여정에서 역경을 피하지 않고 걸어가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비범한 예술가이자 창조자입니다. 이런 경우 남들과 조화롭게 지내되 계속 휩쓸려 지낼 수는 없기에 철저히 고독 속에 놓이기도 하죠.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피할 때 뜻을 예정대로 달성하는 힘을 발휘할 수 있음을 스스로 알기 때문입니다. 삶이 너무 힘들 땐 반드시 최상위 스코어에 이루고 싶은 게임을 즐기듯 가장 원하는 목적지를 명료하게 설정하고 그곳에 나를 내맡기며 대담하게 나아가 보세요. 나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보물이 무엇인지 그 끝을 보고야 말겠다는 마음으로요. 반드시 닿게 될 거예요. Be Love가 그 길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